안녕하세요. 찍먹 겜노인입니다. 오늘은 샌디로 일 대일 매치 경기 두 번 연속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앨리스랑 싸우네요. 이제 장갑이 히트를 받는 판정이 들어가는 상황이 됐죠. 그래서 이제 장갑을 때려도 앨리스가 아픕니다. 자, 그 점을 최대한 이용해서 하려고 하는데, 어, 이 친구는 그래도 조금 하는 것 같네요. 아우, 저거 타이밍이 많이 바뀌었는데도 잘 쓰는 거 보니까 앨리스 유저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샌디 유저입니다. 죽었어요. 기다려봐요. 잡을 거예요. 자, 일, 이, 삼, 사, 오. 어우, 깔끔한 콤보. 이게, 아, 오이씨, 바보짓. 뭐, 쟤는 기껏 해봤자 세 번밖에 못 때리지만 저는 무려 여덟 번을 때릴 수 있습니다. 이게 앨리스 하는 유저들의 단점이 뭐냐면 저거예요. 타고 들어오는 거. 절벽 타고 들어오는 방법이 없으니까 기다리고 있다가 실수하길 기다려서 냉큼 잡아먹으면 됩니다. 근데 지상에 내려오면 그때부터 피곤해져요. 자, 도망가 보겠습니다. 자, 어? 뭐야, 근접 잡기인가? 아니구나. 스킬 잡기였네요. 자, 올라오겠죠? 뿅뿅뿅뿅뿅뿅. 간단하네. 자, 갑시다 좀. 아, 저럼 잡아야죠. 가라! 역시 대공기 중에서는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샌디의 어퍼컷이었습니다. 아, 자, 일단 경기는 삼 대 이 샌디가 앞서가네요. 당, 아, 뭐야, 뭐하는 짓거리야 지금. 양아치야? 어? 그래, 좀 해본 사람인가? 저는 콤보도 넣을 줄 알고. 운이겠죠? 아, 씨. 쫓아가다 맞았어요. 자, 계속. 어이, 화이팅! 피해! 하지만 나는 안 나갈 거야. 콤보 받아라. 한 번 더. 아예 봐요. 이, 이게 앨리스 유저의 단점이라고요. 뭐야, 케이크 먹고 왔네. 뭐 예전에는 저렇게 커지면 되게 힘들었는데, 방금 렉이었어요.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금은 커지면 장갑이 그 히트 데미지가 생, 이 판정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되면 엄청 고생합니다. 진짜 공격 일변도로 가야 돼요. 뭐 그 사이에 저는 또 죽었죠. 삼 대 일? 안 나갑니다. 웬만하면. <laughs> 그 말 하자마자 바로 나갔네. <laughs> 자, 다시 신기일전. 자, 잡아봅시다. 아, 뭐 앨리스 정도는 금방 잡아야죠. 이 다음 매치는 친, 세이비입니다. 아마 또 우리 오픈카톡방에 계시는 어, 우리 어밤님, 어밤님이 또 세이비 보시자마자, 아, 최근에 어밤님이 세이비 레벨 이제 랭킹 십까지 올라가셨어요. 글로벌 십, 십입니다. 세이비. 와, 한 우물만 파면 어, 굉장합니다. 저는 지금 샌디는 지금 오십 위권까지는 들어왔어요. 글로벌.
전체로는 한 삼백 위 정도? 제가 요즘에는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못한, 이 전체 노바를 하루에 다 소진 못할 때도 있어요. 근데 저번처럼 양아빠 사냥꾼이나 이런 분들이 도와주시면 엄청 빨리 밀어내죠. 나가라! 아, 그 참, 또 먹고 올라오네요. 그 사이에 케이크 먹고 올라오는 거 봐요. 아, 참고로 케이크 먹을 때 스킬 쓰면은 케이크를 먹으면서 동작을 스킵해버립니다. 방금도 장갑이 먼저 맞았죠? 그 이것 때문에, 아, 바보짓, 나가! 네, 이런 바보짓 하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판은 세이비. 우리 세이비 하면은 제가 제일 먼저 얘기했던 건 무조건 Heavy Assault. 음. 아, heavy, heavy punch죠? 어서, Rocket Assault지. 헤비 펀치 무조건 잘 쓰면은 세이비는 피곤한데, 이제 가드가 생겨서 세이비가 쓸모가 없어졌어요. 자, 올라오고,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 씨, 이번 거는 타이밍 잘못 맞았네요. 한 번 더. 자, 저런 걸 예전에 뭐, 어디, 무술에서 통제권이라고 하지 않았나? <laughs> 저건 모으기 공격입니다. 자, 헤딩. 자, 봤죠? 올라올 때 미리 써두면은, 아씨, 이거 오랜만에 욕심 한번 냈는데. 자, 나가시고. 자, 으, 여러분, 욕심내지 마시고, 이제는 그냥 링으로 불러서 없애세요. 예전처럼, 그, 제가 왜 이게 티나 할 때는 그렇게 잘하다가 이거에서는 안 되냐면, 샌디는 튕기지가 않아요. 그냥 찍고 같이 내려가 버려요. 그 올라올 타이밍이 예전에는 삼 단이었으니까 두 번의 점프 기회가 더 있잖아요. 내려가고 나서. 근데 지금은 한 번밖에 점프가 안 돼요. 내려가는 속도가 워낙 빨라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뭐 백 퍼센트 올라오죠. 무조건 했죠. 쟤네들은 뭐 링 구경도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 <laughs> 자, 그럼 나가. 깔끔하게 이 대 이. 뭐 저는 쟤한테 죽은 경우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막 그 저희 어밤님 하시는 스타일 보면 거의 완성형에 가까운데, 뭐 이 친구는 뭐 스킬 난사? 가드? 뭐 장점이 없습니다. 하도 어밤님한테 뒤어서 <laughs> 이, 이런 친구들 상대하는 데는 뭐 이골이 났습니다. 제가 웬만한 고수 세이비들 싸워보는데 개인적으로는 뭐 물론 랭킹 한 십 위권 안에 들어가시는 분들하고는 했을 때는 좀 피곤했죠. 두 번 해서 두 번 해갖고 한 번 이겼나? 한 번 졌나? 예. 근데 어밤님하고는 최근에 싸워갖고 제가 이기기가 힘들어요. 물론 뭐 각성해서 아, 이, 이런 상황이죠. 아, 진짜. 근데 어밤님 스타일이 어떻게 보면 진짜 무슨 기계 같은 스타일이라 너무 상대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더 재밌기도 해요. 나중에 어밤님 우리 또 한판 해요.
자, 그 외 뭐 세이비 하면 오디널님도 어, 뭐 알아주시죠. 근데 오디널님하고는 패치 이후에 어떻게 기회가 안 돼갖고 플레이를 못 해봤는데, 오디널님 같이 또 우리 한판 해요. 자, 요렇게 요렇게 저기 헬스, 헬스공이래요. 요가봉, 요가공? 뭐 그런 거였는데, 어쨌든 저 친구 불러놓고 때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잘 속더라고요, 가드하는 분들은. 자, 콤보 넣고 봤죠? 저렇게 스킬을 도중에 넣을 수도 있어요. 물론 중간에 가드가 됩니다. 저 친구가 가드를 안 한 거예요. 자, 어우씨, 오, 죽을 뻔했어요. 자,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됐네요. 슬슬 없애볼까요? 팔십칠 퍼센트면은 뭐 제가 볼 때 한 세 번 더 맞으면 될 것 같습니다. 구십구, 백팔. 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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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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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이건 뭐 마무리는 깔끔하게. 오늘도 매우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